스물두 번째 이야기, 야묘의 진실된 마음.
어? 응?
내가 사는 세상에 이렇게 으스스하고 이상한 곳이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
여긴 모수국이 틀림이 없어.
모수국이라고?
그래. 부모님에게 들었는데 모수국은 원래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땅이었대.
음, 지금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던 것 같은데.
여기 사람이 살았던 곳은 금과 은 같은 보석하고 석유라는 연료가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들었어.
금이라고?
어? 너 설마 금과 은이 뭔지 모르는 거야?
그게 뭔데?
금이나 석유만 있으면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어.
아, 뭐? 그럼 먹을 것도 엄청 살 수 있겠네.
당연하지.
으아,
음, 아마 네가 평생 다 먹지도 못할 엄청난 양의 음식을 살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럼 우리도 당장 찾으러 가자. 금인지 석유인지.
뭐?
그것만 있으면 맛있는 거 실컷 먹을 수 있다며. 네가 지금 그랬잖아.
아, 그야 그랬지만 근데 넌 어째 모든 게 먹는 거랑 연결되냐?
아, 그거야. 금인지 석유인지 뭐든 많이 주우면 키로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줄 수 있잖아.
어,
어, 난 괜찮아.
좋았어. 내가 뭐든 찾게 되면 너에게 다 줄게.
정말?
당연하지. 여기에 정말 값진 보물이 있을지도 몰라.
뭐 보물? 야, 우리 지금 당장 찾아보자.
역시 봉이는 웃는 게 제일 멋져. <laughs> 아, 같이 가!
윌리엄, 너 혼자 어떻게 지내고 있는 거니? 설마... 당장 풀어줘! 풀어달란 말이야! 아무도 없는 마을에 아들이 혼자 있다고! 내가 당장 가봐야 한단 말이야! 당장 풀어달란 말이야!
진정해요.
<laughs> 이 한심한 것들. 다른 겁쟁이들과는 다르게 제법 용감하군. 음. 뒤로 물러서면 쓰나 앞으로도 지금처럼 용감하게 적에게 맞서면 돼. 당장 끌어내.
안 돼! 이거 놔! 제발 놔줘!
네.
놔!
제법 쓸만한 녀석이 하나 나오겠군.
놓란 말이야! 제발! 안 돼! 아, 아. 이거 놔! 안 돼! 이거 놔! 안 돼! 아, 싫어! 안 돼! 아, 어, 아, 안 돼!
설마 아닐 거야. 아니야, 사실이 아닐 거야. 여기요! 누가 날 좀 도와주세요!
아, 진짜 배고파 죽겠는데 불칸 녀석 왜 안 오는 거야?
음, 물고기를 잡으려고 멀리까지 갔나 보지. 네가 먹고 싶다고 했잖아.
아, 어이, 어디까지 간 거야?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파 죽겠는데!
어? 에휴. 응? 응?
불칸이다!
어? 응? 뭔가 큰 걸 들고 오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렇지! 분명 엄청나게 큰 물고기인가 봐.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겠다.
<laughs>
장작을 더 넣어야겠다.
응? 어? 그러게? 저 녀석 어디서 저런 걸 잡아왔지? 어? 잠깐! 물고기가 아니잖아! 저건... 어? 어?
뭐, 물고기가 아니라고? 아, 안 돼! 아! 아,
어? 불칸! 또? 어...
저게!
불칸이 좋은 일을 한 거잖아. 그만해.
나도 알거든. 근데 너희들 언제 그렇게 친해졌냐?
정말 미안해. 모든 게 다 나 때문이야.
아니야, 너 때문에 화난 거 아니야. 그냥 불칸이 자꾸 약을 올려서 그런 거야. 절대 너 때문에 화난 거 아니야. 헤이, 불칸이 널 구해와서 정말 다행이야.
나도 불칸이 날 구해준 걸 정말 고맙게 생각해. 어, 불칸이 아니었으면 위리놈의 부하들한테 아마 잡혀갔을 거야.
위리놈?
그래. 사람들을 곳곳에서 잡아와서는 그 사람들을 다이몬이라는 자신의 사악한 부하로 만드는 아주 끔찍한 녀석이야.
뭐라고?
위리놈이란 녀석 테이커가 아닐까?
분명해. 그 녀석이 설마 사람들을 이용해 다이몬을 만들고 있을 줄이야. 그 녀석 때문에 부모님도 동생도 잡혀갔어. 으이, 절대 용서하지 않아!
뽕아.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